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우! 오늘은 냥코 십 주년에서 얻을 수 있는 십 주년이면 고양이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그럼 빠르게 go go go! 이 캐릭터 진짜로 재밌습니다. 하나하나 살펴보자고요. 일 진, 이 진 성능이 똑같으니까 편한 거 가져가시면 됩니다. 저는 이 진이 번떡번떡거려서 이 진을 사용하겠어요. 공격 모션은 그냥 한번 쿵 하는 거니까 가볍게 패스하고요. 능력은 전속성 밀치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대박! 하지만 흰 속성은 밀 수 없어요. 그리고 최대의 단점은 개체 공격이에요. 아, 꼭 하나씩 최대의 단점을 가지고 있군요. 한 마리씩밖에 못 때리는 건 정말 아쉬운 단점입니다. 그럼 실전에서 어떤지 살펴봅시다. 자, 뽑으면 이렇게 성에 박혀 있고요. 이동 속도가 영입니다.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. 스펙은 다음과 같으니까 가볍게 봐주시고 사거리가 육백으로 상당히 긴 편에 속합니다. 그리고 단일 공격과 흰적을 못 밀어내는 것 말고 또 하나의 단점은 재생산 시간이 백오십팔 초로 매우 깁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어떤 스테이지에서 사용하면 좋은가 하면 적들이 적게 나오면서 우리 성을 성포하는 적이 나오면 이거 하나 쓰면 해결됩니다. 예시로 몇 가지 더 보여드릴 테니 참고만 하세요. 꼭 이렇게 사용하지는 마시고 응용을 하면 더 좋습니다. 만약에 단일 공격이라 아좀씨가 많이 나오면 못 쓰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적절하게 딜러 조합만 잘 갖추면 밀어내기 기가 막히게 해줘서 깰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잡몹이 많이 나오면 확실하게 위험하긴 해요. 다음은 신레전드에서 처음 만나는 고대보어인데 딱 한 마리만 나오는 곳이에요. 여기서 쓰면 계속 밀어내면서 라인 유지를 혼자 다 해줍니다. 이건 대박이더라고요. 보통은 고대종 고방이라든지 가져와야 하는데 그냥 라인 유지 가능해집니다. 다음은 보스가 점점 다가와서 대치하면서 싸우는 상황을 일부러 만들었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사용하면 나름 안정적으로 밀어내면서 싸울 수 있더군요. 일부러 만든 상황이니까 참고만 하세요. 참고만. 다음은 신레전드 일 장 미래고양이 만들었다고 치고 여기서 성 앞에서 대치하면서 싸울 때도 좀 재밌습니다. 뭐라고 해야 할까요? 십 주년 고양이는 살짝 스나이퍼랑 캐논포를 합친 느낌이랄까요? 한 마리씩 확실히 밀어내주니까 은근 좋아요. 사용할 수 있는 구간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재미있습니다. 사거리가 왜 육백인지 알겠죠? 이렇게 사용하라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렇게 사용하실 분은 안 계시겠지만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면 양콤보 밀치기 중 플러스 중을 쓰면 라인이 진짜 안정적입니다. 리벤지의 밀치기까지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스테이지에서는 최강이죠. 그냥 간단하게 성 터지는 거 조금 방지한다고 봐주세요.
확실하게 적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나오면 한 마리씩밖에 못 밀어내기 때문에 큰 활약은 못합니다. 이건 알아두세요. 자, 오늘은 십 주년 고양이를 리뷰해봤습니다. 이거 잘 활용하면 성 안 터지게 잘 싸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네요. 다만 단점도 많이 있어서 특정 스테이지에서만 활약할 수 있겠지만요. 아무튼 영상 참고해서 캐릭터 잘 활용하세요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!